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한번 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를 부를 때입니다. 아버지를 부를 때. 그런데 이 말에는 주어가 빠져 있습니다. 누가 아버지를 부르는 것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를 부를 때인지 아니면 우리가 아버지를 부를 때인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정확한 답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가 아버지를 부를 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를 부를 때입니다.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적인 기도를 하십니다. 그런데 1절에 예수님께서 처음 기도를 시작하시면서 하는 말을 우리가 먼저 주목해 봅니다. 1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예수님의 기도의 자세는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보시면서 아버지를 향해 그 고개를 들고 눈을 들어 보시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첫 마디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버지여 라고 시작합니다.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처음 기도를 시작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라고요? 아버지여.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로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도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는 우리가 흔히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기도가 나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기도의 샘플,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는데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러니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샘플을 보여주시는데 그 기도의 첫 번째가 뭐냐면 기도를 시작하면서 첫 마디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고 가르치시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부르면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강조하신 것이 기도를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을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을 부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어서 중요합니다. 첫 번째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을 부름으로써 우리의 기도가 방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방향을 가지고 있는데 누구를 향해서 기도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먼저 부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먼저 부르고 기도를 시작하라는 것은 너희의 기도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향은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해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나는 지금 사람에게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기도하는 이 기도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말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하는 이 기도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지 우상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 신에게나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드러나 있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또 다른 의미는, 또 다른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누구를 의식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며 기도하라는 겁니다. 절대 사람을 의식하며 기도하지 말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기도해라. 왜? 하나님을 불러놓고 기도하는 거니까. 바로 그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을 먼저 부르고 기도하는데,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하나님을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11절에 거룩하신 아버지여, 아버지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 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지금 기도하는 그 하나님이, 내가 지금 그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라고 안 불러도 좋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아버지여라고 부르니까 굳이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은 마음에만 담고 불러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기도할 때 그러므로 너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가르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좀 이상한 점이 드러납니다. 바로 그 이상한 점이 오늘의 설교를 시작하게 된 출발점입니다. 좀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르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르고 있는가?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예수님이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특별한 표현들을 좀 하십니다. 1절을 볼까요? 1절. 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여라고 부릅니다. 아버지여. 자, 그런데 11절에 가서 보면 이 아버지를 부르는데 이렇게 부르십니다. 11절에 거룩하신 아버지여. 아버지를 부를 때 거룩하신 아버지여. 그리고 25절에 가서 봅니다. 25절. 25절에 보면 이렇게 부르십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이상했습니다. 이상하다. 자, 무엇이 이상한가 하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 주로 어떻게 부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거든요. 그럴 때 주로 어떻게 부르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이런 호칭을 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그런 존재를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예수님이 지금 부르고 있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 지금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을 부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을 부를 때 어떻게 부르는가를 생각해 보니까 가장 많이 부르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어떻게 불러요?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혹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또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혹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혹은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뭐예요? 사랑입니다. 사랑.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은 한 번도 하나님을 부를 때 사랑하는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저의 궁금증의 출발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우리는 흔하게 사랑이라고 하나님을 부르는데 예수님은 한 번도 사랑하시는 아버지 혹은 사랑이신 아버지라 부른 적이 없어요. 누가복음 6장 9절에 아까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렇게 부르시죠. 마태복음 11장 25절과 누가복음 10장 21절에는 공통적으로 이렇게 부르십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하지만 사랑이신 아버지여라고 부르는 곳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뭐라고 부르세요? 사랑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라고 부르세요? 거룩하신 아버지여, 의로우신 아버지여. 어찌 보면 사랑이라는 말과 정반대되는 의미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분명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죠. 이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의로움을 생각하면 심판과 연결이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세상을 거룩하지 못한 부정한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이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불의한 세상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거룩이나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라는 느낌과는 정반대되는 의미를 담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한 번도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부르지 않고 거룩하신 아버지, 의로우신 아버지라고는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사랑을 언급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23절을 볼까요? 23절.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사랑을 언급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23절에 보니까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예수님의 목적이 하나가 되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누구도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예수님이 사랑을 얘기하잖아요. 아버지께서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에 알게 하려 합니다. 분명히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야기를 예수님도 지금 하시거든요. 그리고 또 한 구절 봅니다. 24절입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누구를 사랑하심으로 나를 사랑하심으로. 예수님이 지금 얘기하시죠. 기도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셨다? 나를 사랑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지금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셨다고 얘기하는데 그 하나님을 부를 때는 사랑이신 하나님으로 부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심지어 26절을 보면 기도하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십니다. 26절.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누구 안에 있고 그들 안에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얘기는 그냥 사랑하는 행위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을 누구 안에 담아두신다? 우리 안에 담아두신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그것을 얘기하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부를 때 사랑이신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뭐라고 불러요? 거룩하신 아버지여, 의로우신 아버지여. 이것이 제 궁금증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화두였지만 이런 생각을 해본 겁니다. 왜 예수님은 거룩하신 아버지, 의로우신 아버지를 찾으실까? 왜 예수님은 한 번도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부르지 않으셨을까? 묵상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한 줄기 빛처럼 하나님께서 저에게 비춰주신 것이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한국 교회를 보게 하신 겁니다.
좀 아픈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어쩌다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습니까? 한국 교회가 어쩌다 이렇게까지 추락하게 되었습니까? 요즘은 뉴스 보기가 겁납니다. 왜? 공영방송 뉴스에, 정규 뉴스에 교회가 꼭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살기 어려운 세상에 살맛 나는 소식이 그리워지는데 교회가 등장할 때마다 살맛 나는 뉴스가 나오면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 그런데 아니거든요. 부끄럽습니다. 뉴스를 보고 있기가 부끄럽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것은 복음을 전하라고 진리를 널리 전파하라고 세우신 것인데 오히려 교회를 통해서 부끄러운 소식만 온 세상에 전파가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물론 저도 이렇게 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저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요즘은 교회가 교회답지 않습니다. 목사가 목사답지 않고 장로가 장로답지 않고 집사가 집사답지 못합니다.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보시죠. 과연 나는 다운가? 여러분 주변에 교회 다니는 분들, 재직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그 직분다운 일꾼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가? 그러면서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깨달음, 어쩌면 하나님이 주시는 도전, 그것은 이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이렇게 된 이유가 하나님을 부를 때 사랑의 하나님만을 불렀기 때문은 아닌가? 하나님을 찾을 때 사랑이신 하나님만을 찾았기 때문은 아닌가? 왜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하면서 죄를 짓고 있습니다. 왜? 용서할 텐데. 하나님 사랑이시잖아. 무엇이든지 용서하시잖아. 그러면서 죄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하면서 죄를 지으면서도 두려운 줄 모르는 겁니다. 왜? 하나님 사랑이신데. 그러니까 회개할 줄을 모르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아도 멀쩡하게 살아갑니다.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극단적으로 이렇게까지 생각하지는 않을까요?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설마 나를 죽이겠어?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설마 나를 죽이시겠어? 용서하실 거야. 하나님 사랑이신데. 난 천국 갈 수 있어. 하나님 사랑이신데. 우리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까? 이런 말들을 하죠. 손주를 이뻐하니까 할아버지 수염을 잡는다고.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수염을 잡고 흔드는 것은 아닌지요. 만약에 예수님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거룩하신 아버지여라고 부르고 기도했다면 거룩하지 못한 행동을 할 때 찔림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 기도를 하면서 거룩해지려고 노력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의로우신 아버지여라고 불렀다면 내가 불의한 행동을 하게 되었을 때 마음에 근심이 되지는 않았을까요? 불의한 행동을 버리려고 최소한 노력이라도 해보지는 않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기도를 하시는 시점은 이겁니다. 예수님이 왜 이 기도를 시작하셨냐 하면 예수님에게는 근심이 생겼던 겁니다. 어떤 근심이요? 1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시죠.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이제 예수님은 떠나가야 될 걸 생각하시는 거예요. 나는 세상에 있지 않는데 이들은 세상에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14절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나는 떠나가는데 이들은 세상에 있고 문제는 세상이 그들을 미워한다는 거죠. 왜요? 14절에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이 미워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욕하는 것은 당연하고요. 교회가 아무리 잘해도 절대 잘한 거 보지 않습니다. 그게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칭찬받는 것은 사실 포기했습니다. 왜? 구조가 그러니까. 마귀가 그렇게 만들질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욕먹을 짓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 지금 걱정이 그거거든요. 나는 세상을 떠나가는데 나를 따르는 이들은 지금 세상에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은 이들을 미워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세요? 15절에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지는 말라는 거죠. 다만 무엇을요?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게 된 동기가 뭐예요? 이들이 내가 없더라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악에 빠지지 말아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뭐라고 얘기하세요? 16절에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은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하면서 너무 쉽게 죄를 짓고 너무 세상에 빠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진짜 거룩하신 아버지를 찾으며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한국교회가 살아나려면, 아니 거창하게 나갈 필요가 없어요. 나부터 살아나려면 이제는 거룩하신 아버지를 찾으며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의로우신 아버지를 찾으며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놀라운 비밀이 여기 있거든요. 우리가 거룩하신 아버지를 찾으며 기도할 때, 의로우신 아버지를 찾으며 기도할 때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더 경험하게 되거든요. 이게 신비죠. 오히려 사랑이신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해도 내 마음은 공허해요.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요. 우리가 매주마다 예수 사랑, 나의 사랑을 부르면서 정말 예수님의 사랑이 내게 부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게 믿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사랑을 찾는데 사랑은 경험되지 않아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오히려 거룩하신 하나님을 찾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더 경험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정반대인데 오늘 예수님의 기도 속에도 한번 보실까요? 25절에 보면 25절에 예수님께서 의로우신 아버지여라고 부르며 기도하잖아요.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그리고 26절로 넘어가는 거예요. 의로우신 아버지여라고 부른 다음에 26절로 넘어가요. 예수님 뭐라고 기도하시죠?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하신 거예요. 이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하니까 오히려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되었다는 거죠. 오히려 의로우신 아버지여라고 부르면서, 거룩하신 아버지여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가져보는 거죠. 왜 거룩하신 하나님을 부르는데, 의로우신 하나님을 부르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더 경험하게 될까? 이것은 다음번에 이어서 설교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공허하게 들렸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지 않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 마음에 분바되었다고 했는데 왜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부어지는 경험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지, 어쩌면 우리가 거룩하신 아버지를, 의로우신 아버지를 잊고 살아갔던 잘못 때문은 아닌가 돌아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는 거룩하신 아버지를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거룩하신 아버지여라고 불러볼 수 있기를 바라고, 의로우신 아버지여라고 불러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신기한 경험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한번 그렇게 불러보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보에 있는 찬양을 함께 드려볼 텐데,